안 돼요.
아하하. 어, 이거 왜 타는 거야? 응? 아빠는 걸어갈 건데. 어? 이거 더 자는 거야, 그러면? 숨어 있는 거야?
응.
<clears throat> 안녕. <clears throat> 아빠 갈게. <clears throat> 일 더하기 일, 일은 뭐야?
응. 몰라.
일 더하기 일, 이.
이.
일 더하기 이는?
실수중이야. 가야 돼, 빨리.
어디 가? 어디 가, 가령이? 우리 어디 가는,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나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가령이 매일 똑같은 신발 신고 가네. 오, 사람이 탄다. 기다려. 이거 버려. 가자. 빨리 가자. 가령이 배고파? 오, 여기는 새똥 구간인데 빨리 가야 돼. 새똥 구간이야.
춥지? 빨리 가자.
어, 여기는 개미 구간이야. <clears throat>
아, 뭐야, 빨리.
와, 오늘 이사 엄청 많이 한다, 사람들.
응.
<clears throat> 엄청 많이 한다. <clears throat> 모든 동에서 하는 것 같은데?
우리는 아직 의사 안 했어요?
음, 우리도, 우리도 해야 돼.
우리는 왜 안 해요?
우리는 좀 더 이따가 할 거야.
왜 좀 더 이따 갈 거야?
그러게. 와, 뭐, 날인가 보다. 사람도 엄청 많이 이사하네.
왜 사람도 엄청 빨리 가?
음. 빨리 가자. 아우, 냄새 난다.
왜, 왜 냄새, 냄새 나서 빨리 가.
응. 음, 무슨 날인가 봐. 엄청 많이 이사하네. <clears throat>
어, 우리는 아직 의사 못했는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 열심히 의사네요. 우리는 아직 못했는데요.
음, 빨리 가자. 음, 빨리 가자.
우리는 아직 못했는데요. 우리는 아직 못했는데요.
음. 그러니까. 어?
아직 못했는데. 우리는, 우리는 아직 못했는데. 음,
아, 우리 가령이 산발이네, 산발. 싹 다 산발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오! 이게 뭐지?